우리의 서울 일주 이순재. 시가 흐르는 서울에는 오늘도 곳곳마다 신명나는 노랫소리 들려오고 별 달빛 숨어버린 비오는 밤이면 높고 높은 빌딩에서 뿜어내는 불빛이 갈 길 비춰주는 등불 되고 이따금 불어오는 한강변의 산들바람은 아들, 딸, 손주들의 등대지기 세워주고 꿈을 키우는 자양분이여라. 쌀쌀한 냉기 머금어 일어나기 힘든 이들, 돌장성의 눈물들은 북한산 골짜기에서 흐르는 물이 씻어 내린다. 거리는 가지마다 무궁화 피우고 동서남북에서 흐르는 물 가리지 않고 품어내는 살맛나는 춤추는 서울. 길 가는 나그네 발걸음 멈추게 하는 아름다운 서울이여라. 우리의 서울을 어머니 품처럼 껴안은 많은 산들, 온 세계의 꽃소식 님의 소식 한달음에 전하는 도약의 기적을 만든 한강. 말없이 유유히 흐르는 한강은 오늘도 시가 흐르는 풍요로운 서울에 자손 만대 기적을 이루어 푸르게 푸르게 흐르리라.
네, 멋지고 자랑스럽습니다.